Go, Mr. Park. 안녕하세요 고미스터박입니다 지금 저 앞으로 무주리조트와 눈 덮인 향적봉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올겨울 첫 눈꽃산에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은 덕유산 국립공원 무주리조트 곤돌라 탑승장 입구입니다 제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 위에 설천봉에 눈이 하얗게 지금 덮여 있습니다 지금 저 눈을 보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솔직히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올해 들어서 첫 눈을 이제 보는 산행이라 가지고 잠시 후에 저랑 같이 하얀 눈꽃 세상으로 들어가시겠습니다. 가시죠. I I remember in your car, because on we were tar. Baby, you're my lullaby in my daylight. I miss you. 야, 아, 여기는 입구부터 이제 눈꽃 세상입니다. 아, 와. 아, 사슴풀이 아, 엄청 머리 위로 매달려 있습니다. 아, 정말 겨울에는 이런 광경을 보려고 산을 오는 것 같아요. 올해 이제 정말 눈꽃 산행 계속 시작이다 오늘부터. 시작. <laughs> 살아 백년 죽어 백년 아주 멋진 주목 나무입니다. 오, 다 여기 향적봉은 여기 테두리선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안에 들어가지 않고 바깥에서 인증을 했습니다. Go, Mr. Park. 지금 덕유선에서 탐방로가 선행이 가능한 구간은 구천동에서 여기 백년사를 거쳐서 향적봉까지만 가능하고 이쪽에서 이제 중봉을 거쳐서 남덕유산 방향은 어, 산불 조심 기관으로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현적봉 대피소에서 중봉 쪽으로는 저 앞에 출입통제 현수막이 붙어 있어가지고 거기서 백련사 쪽으로 좀 내려가다가 보고, 본 도라 시간 때문에 다시 올라오 도록 하겠 습니다. 이런 광경을 보려고 하늘로 오는 것 같아요 와, 제법 흔들린다 엄청 많이 흔들려 <laughs>